어떻게 제 마음을 어루만지고 또 어, 저를 갖다가 어, 어, 감동을 시키고 제 삶을 변화시켰는지 예, 담았습니다. 아, 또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기쁨과 슬픔, 예, 분노와 우울 같은 감정들을 아, 음악이 어떻게 그 마음을 다스리고 또 위로하는지를 흥미롭게 풀어냈습니다. 아, 책을 보시면 어, 각 소 제목마다 큐알코드가 있습니다. 어, 그 큐알코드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핸드폰을 대시면 어, 책 속의 이야기와 함께 음악을 들으면서 아마 더 깊은 감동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아, 이 책은 어, 단순한 클래식 이야기가 아닙니다. 아, 음악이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는 여정의 기록입니다. 아, 그 울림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아, 조용히 그리고 따뜻하게 닿기를 바랍니다. 어, 이 자리에 이렇게 앞에 서니까 어, 반가운 얼굴들이 참 많이 보입니다. 아, 오늘 축사를 해주신 우리 김진 논설위원님, 또 한인수 선생님, 또 어, 해피들의 우리 조용진 회장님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또 코레일 오케스트라 지수환 예, 지휘자님, 아, 그리고 가수 배우 여러분, 또 여기 앞에 우리 각 언론사에서 오신 우리 여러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일일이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지 못해서 어, 너무 죄송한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사실 저희 어린 시절의 이야기부터 어, 제 삶의 여정까지 저의 모든 이야기를 담은 이 책을 어, 세상에 이렇게 내놓는 것이 조심스럽고 네, 쑥스럽습니다. 그럼에도 이렇게 예, 함께 축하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셔서 어, 저는 오늘 어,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임금님은요, 거의 도서관에서 사시는 거예요. 그런데 임금님의 고민이 좀 백성들이 많이 읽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나. 백성들이 책을 읽을 시간이 없잖아요.
또 기훈이 형은 나하고 형제가 아니야, 형제가.
그래서 신하들에게 부탁했더니 신하들이 열두 권으로 편집을 했어요. 한 달에 한 권씩 읽으라고.
형이 장가가기 전까지 형이, 형도 내 형이 우리 동국대학교 경찰대 선배님이셔.
백성들이 안 봐요. 그래, 범절음갈결 네 권 안 읽죠. 한 권 그래도 안 읽어요.
그 매형 집에서 송파에서 같이 살았다니까요.
그래서 임금님이 그러면 한 권도 말고 열 글자로 줄여.
일 년 반 이상.
저 많은 도서관에 있는 내용 책들이 하는 그 결론이 뭐니?
일 년 반 이상 살았다니까. 영화 챔피언. 장가가기 전까지 같이
열 글자로 줄여서 가져오라 그랬더니 신하들이 아주 오랜 노력 끝에 가지고 왔습니다. 열 글자가 뭔지 아세요? 이 세상에는 공짜는 없다라는 거였습니다.
그래.
그러니까 뜻 있는 곳에 길이 있고 하늘은 쓰는 정말 진리지요.
파이팅.
그리고 이번에 다시 인공지능에게 물어봤어요. 어, 모든 데이터를, 세상의 정보와 지식의 데이터를 다 넣고서 열 글자로 줄이라 그랬더니 인공지능이 대답한 열 글자가 지속 가능한 인류의 미래였습니다. 아마 이거를 능가하는 그런 다른 워딩은 아마 없을 거예요. 그렇죠? 지속 가능한 인류의 미래. 그래 어제 송기윤 선생께서 또 물어봤어요. 그러면 지속 가능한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 인류가 공감을 가지고 함께 이 노력을 해 나가야 될 텐데 어떤 책을 먼저 읽으면 되겠니? 계십니다. 어, 이제 그 후배들의 선배님 우리한 축하의 그 곡의 선정이 두 곡 듀엣으로 이어지고요.
저기, 이, 저기, 저쪽에도 빈 거예요, 저거. 자리 다 비었어. 괜찮아. 갈 때 갖고 가, 하나. 어.
이제 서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간 가람을 하면서 축하 시간을 갖고자 하는데요. 오늘 고맙게 또 우리 시대에 아주 훌륭한 성악가이죠. 한아름 하면은 그 앨범도 잘 알려져서 이천십구 년에 크게 호평을 받았습니다만 또 그 대한민국을 빛내는 그런 음악가 수상단 경력에는 소프라노 한아름 씨, 지금 팝페라 가수로 유명합니다. 그 다음에 또 박완이라고 아주 잘생기고 우리 시대에 또 그 경희대학교에서 외래 교수도 하고 있는 팝페라의 또 아주 발군의 스타 두 분께서 나오셔서 김숙진 작가 네 분과 또 여러분을 위해서 축하의 무대를 열어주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로 소프라노 한아름 교수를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아, 기훈이하고 기훈이하고 친구래. 다들 친구래, 셋이. 음, 음, 그치, 그러니까는.
오십이 년생들이
어, 음, 어, 아, 그래, 다?
유인철, 이덕화, 다 친구. 송정, 송정철, 오십이 년.
오, 다 친구구나.
내가 다 알지.
어, 나는 와이프는 처음 봤어. 나는 오늘, 어. 잘 알아요. 예, 뭐. 아, 그래요. 네네. 그렇게 할게요.
아니, 이제 내가, 내가 찍게.
내 거로 찍으면 안 돼. 아, 이거, 이건 안 돼. 동영상이라서. 어. 어. 아니. 어휴. 이렇게 찍자고? <laughs> 응. 대단하네.
와, 역시나 다르네요. 어떤 출판 기념회를 가도요, 이렇게 크나큰 환호성과 오라는 연호의 환호성,
김정은, 미안하다. 오빠 미국 간 말을 못 갔다.
푸르스의
미국 간 거 알지? 응, 미안해.
우리나라의 언어가 이렇게 함께하고요, 음악이 공존하면서요, 즐길 수 있는 소통의 자리까지 된다는 게, 아, 역시 김숙진 대표님, 작가님의 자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이제는 막 이태리어까지 해주시네요. 막 브라보까지라고 해주시고요. 어우, 앵콜이라고. 네, 사실 한 곡 더 하시라고요. 어, 마지막 곡이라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도 앵콜이라고 해주시니까 듣기 싫으신 건 아니죠. 빨리 들어가라. 아니에요. 감사합니다. 더욱더 멋진 무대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여성 솔로곡의 두 곡을 들으셨다면요. 이번에는 남성의 감미로우면서도 웅장한 목소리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휘어잡을 분을 한번 모셔보려고 합니다. 저보다도 더욱
이게 지는 거야.
네, 아, 오늘 참 기쁜 날이죠. 아, 존경하는 우리, 우리 김숙진 대표님, 작가님, 어, 출판기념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
그래, 건강하고. 그래, 기현아, 건강해.
어, 제가 정말 급한 걸음 뛰어왔습니다.
어, 그래, 어. 건강해야지.
왜냐, 우리 김숙진 대표님 또 큰 인연이 있어서 이렇게 왔고요. 책이 어, 작가님의 그런 따뜻한 마음과 그런
아유, 왜 병자집에 혼자 있어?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응?
따뜻한
사회 보냐고요.
그래, 그래.
그 등불이 돼서 여러분들 꿈에 여러분의 마음속에
인사 한마디 해줘, 그냥. 인사, 그냥 인사만 하면 돼.
반갑습니다.
날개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아이고, 이거야, 난.
그런 마음으로 준비했고요.
천방지축이라서 그냥 아무 데나 막 찍어버려.
여러분들 볼라레에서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.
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사실 오늘 저희 아내가 나서야 할 자리에 남편인 저까지 또 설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약간은 좀 송구스럽긴 합니다만은 오늘 또 저희 두 사람이 여러분에게 너무 또 번거롭게 해드린 거 아닌가 해서 상당히 송구스럽습니다. 자다 보면 아내가 갑자기 사라지곤 해서 어딜 갔나 보니까 서재에 가서 책을 쓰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몇 번 말렸지요. 그 어려운 책을 왜 이렇게 쓰느냐고 잠까지 설치면서 이렇게 여러 번 말렸습니다만 오늘 이렇게 출판 기념회를 하는 걸 보니까 내가 말리지 않기를 잘했구나 하는 생각을 한번 가져봅니다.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제가 아내를 좀 더 더 사랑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고맙습니다. 이것도 팔국수 같은 소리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덕분으로 제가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아내에게 더 사랑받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감히 가져보면서 조금 부끄러운 얘기가 되겠습니다만 저희 식구가 오늘 여러분들 덕으로 뻔뻔스럽게 앞으로 또 책을 쓸까봐 사실 두렵습니다. 여러분들 덕으로 또 용기를 얻어가지고서 또 여러분들 성원에 힘입어가지고서 이 편, 삼 편 또 쓸까봐 사실 좀 두렵습니다. 네, 그동안 아, 이렇게 책을 집필하느라고 저희 식구가 많이 애를 쓴 건 사실입니다만 또 오늘 또 여러분들이 또 저희 두 사람에게 이렇게 힘과 용기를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여러분들 매우 매우 고맙고 잊지 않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
두 분의 모습이 또 책만큼이나 우리에게 인상이 깊었습니다. 해당화라는 건배사가 있는데 한 가지는 부부간에 해가 갈수록 당신만 보면 화기애애해져. 사이가 나쁜 부부는 해가 갈수록 당신만 보면 화가 나. 이게 해당화라는데 앞에인 경우인 것 같습니다. 아무리 사이가 나쁜 부부라고 할지라도요, 서로 닮은 점은 하나 있답니다. 뭔지 아세요? 결혼 날짜와 장소가 똑같다는 거. 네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는 거잖아요. 저 이제 네 분 나오셔서 여러분께 고맙습니다. 한번 인사드리면 여러분께서 축하합니다. 한번 박수 한번 크게 외쳐주시고요. 음향실 혹시 있으시면 팡파레 음악 같은 거 하나 좀 순간적으로 찾을 수 있을까요? 두 분 오시죠. 예. 자, 이렇게 오늘 참 부끄럽고도 조심스럽고도 매우 설레이고 참 기쁜 날입니다. 우리 김숙진 작가 또 송기윤 선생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얼마나 조심스럽고 설레는 날이겠어요. 여러분이 있어서 늘 고맙고 오늘 이 마음 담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립니다. 인사 올리거든 축하합니다. 크게 외쳐주십시오. 내외 하객 여러분께 경례. 널리 익히기를 바랍니다. 입구 쪽에 나가셔서 이제 손님들 이제 환송하시고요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
네, 우리 조영진 회장님과 우리 또 함께 해주신 해피투데이 가족님들 모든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, 김정근 선생님, 한인 선생님과 여러 탤런트 선생님들, 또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챔피언 황충재 선생님을 비롯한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히 평안히 이 가을 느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장정희.
어유, 안녕하세요. 아유, 아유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예.
아유, 반갑습니다.
회사에서 한번 뵙겠습니다.
네.
그런데도 안부가 많이 궁금했어요.
아, 그랬어요.
예. 전번에 저 프로 봤습니다.
네.
한번 놀러 오세요.
아유, 무슨 말씀. 네네.
예, 놀러 오세요.
어, 초대해 주시면 갈게요.
예, 꼭 오세요.
네네.
예.
네. 아, 한영 아주 멋있었어. 최고였어, 최고, 씨. 아이, 진짜.
괜찮았어?
아, 너무, 너무 축사 너무 잘했어.
잘했어? 감사. 나는 잠을 못 잤어. 나를 왜 시켜?
어?
여기 할 사람들이 많은데 말이야. 난 그, 내가 얼굴 저기까지 뽑았어. 그게 오늘 다 뜯고 재생크림 바르고 이 손 아직도 있잖아 이게.
어, 어. 아, 뭐, 나, 나, 뭐 다 그렇지, 뭐, 우리 나이 먹으면 다 그래.
그리고 오늘 왔어. 뽑아야 된다는 거야.
음, 아, 잘했어. 그리고 축사가 죽여줬어. 아주 간단 요약하게 아주 최고였어. 아, 나 이거 우리 같은 한씨입니다, 우리. <laughs> 어, 아이고, 이렇게 반가워요. 아주 최고였어. 아이, 오세요, 일로. 아유.
정희야, 반갑다. 또 여기서 보네. 어? 어. 아. 건강해요. 야, 뭐 본지 얼마 안 됐는데 뭘 또 뭘 안부 물어보냐. 어? 아니, 왜 저 오빠 갖다 축하해줘? 여기 이제 어, 작가님 갖다 축하해야지. 아유, 진짜. 어? 어, 아우님. 네. 그래, 오야봉. 가. 오케이. 응.
건강해.
응, 고마워. 아이고, 참, 우리. 인사해.
아우, 제가 오늘 좀 이쁘게 좀 하고 올 걸 참 죄송합니다.
오랜만에 만났잖아. 아, 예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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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 어? 어, 아이고. 응. 아, 내가 얼굴 지켜야지. 축하해. 아, 대단해, 역시. 어? 어, 누구야? 오, 이렇게 만났네, 여기서 또. 어, 야. 어, 나 이거 동영상에서 안 돼, 지금 나는. 어.
어디 갔어요?
아, 진짜. 우리 저기. 음.
안녕하세요. 사진 하나 찍어.
예. 자, 여러분, 자, 여러분들과 여기서 이제 또 작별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 저기 김숙진 작가님, 우리, 어, 예, 그러니까 출판 기념회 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